안녕하세요. 닥터공 헤어라인의원 원장 공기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탈모 치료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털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빠지게 되어 있는데요. 소위 이제 털의 성장 사이클을 보게 되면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를 가지고 일정 시간 자랐다 빠지고 일정 시간 자랐다 빠지고 이게 반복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피 쪽, 그러니까 머리 쪽 모발을 기준으로 보자면 성장기가 한 2년에서 6년 정도 되고요. 퇴행기, 휴지기가 각각 2주, 3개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2년에서 6년 정도 자랐다가 3개월 반 있으면 빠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되는 거죠. 머리 같은 경우 자리별로 10번에서 30번 정도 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견인성 탈모 같은 이런 물리적 탈모 말고 우리가 자연 탈모 같은 경우는 나타나는 현상이 동일합니다. 모든 탈모는 성장기가 줄어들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성장기가 2년에서 6년 정도 되는데, 예를 들면 성장기가 6개월로 된다면 아직 애기 털이기 때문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는 털이 가늘어졌다, 요걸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죠. 원래는 이제 그게 몇 년 더 자라야 되는데 그 상태에서 퇴행기 휴지기로 가면서 빠져버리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이클이 쉽게 말하면 빨리빨리 돌게 되는 거죠. 그래서 13번 날 자리다 이러면 원래 몇 년에 한 번씩 빠져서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예를 들면 몇 달에 한 번씩 이 사이클이 돌아버리면 13번 날 자리 같으면 그 13번이 금방 끝나게 됩니다. 이게 이제 탈모가 점점 진행돼가는, 소위 이제 대머리가 돼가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탈모 치료의 기본 목표는 성장 사이클이 끝난 자리에서 털을 나게 하는 그런 발모가 아니라 짧아진 성장기를 다시 길게 해서 원래의 그 성장 사이클로 돌아가게 하는, 그게 탈모 치료의 기본 목표가 되겠습니다. 성장 사이클이 끝난 자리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떤 치료를 하거나 뭘 바른다고 해서 발모가 된다든지 이런 거는 어찌 보면 그 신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의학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뭘 먹거나 발랐는데 예를 들어 뭐 털이 났다 이렇게 표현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 이제 가는 털들이 굵어진 거죠. 그래서 언뜻 보기에는 뭐가 난 것처럼, 털이 난 것처럼 그렇게 보일 뿐입니다. 따라서 탈모 치료의 기본 목표는 성장 사이클이 끝난 자리에서 발모를 시키는 게 목표가 아니고, 짧아진 성장기를 길게 해서 원래의 성장 사이클로 돌아가게 하는, 그게 탈모 치료의 기본 목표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성장기를 줄이는 그 원인이 남성 탈모 같은 경우는 DHT라는 호르몬이고요. 여성형 탈모 같은 경우는 아직 그 원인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성형 탈모 같은 경우는 치료하는데 약간의 어려움이 남성형 탈모보다는 더 있습니다. 오늘은 탈모 치료의 그 기본 목표, 기본 그 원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